일단은 조합이 오묘하게 망했습니다. 아하. 예, 묘, 묘하게가 아니라 좀 망한 것 같아요, 조합은 일단. 근데 조합을 넘나드는 시공을 초월하는 힘이 바로 이제 저희들의 실력이기 때문에 지금 밑에 텍스트에 보이죠? 지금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열쇠 있어도 팀 교전에 승리하면 역전을 노릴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말이야. 어? 우린 역전을 할 수가 있어요. 난 죽음을 택하겠다. 거의 그 급이긴 한데 여기선 제가 딜을
준비해라. 전투가 곧 시작된다.
이 아즈모단이 이 특을 안 찍었으면 좋겠네요.
너야? 아, 시간 낭비.
도발을 가면 괜찮을라나? 일단 리리는 실명특을 찍었네요. 되게 무서운 상황이죠. 어, 컵은 찍었어. 그래도 다행이야. 저는 전쟁 파괴자를 찍겠습니다. 들이치기보다는 연습을 해봤는데 십육 레벨 특 필사의 연계랑 같이 들어가게 되면 큐이가 진짜 오 초 쿨로 계속 나가게 돼요. 아, 근데 문제는 제가 저 조합에서는 되게 물렁물렁 갈 거기 때문에 제가 탱커를 플레이를 할 수가 없어. 도발을 한번 찍으면 안 돼. 어, 안 걸렸네? 어, 이거 막 들어가지 마요. 저기는 사 인 큐라서 합이 되게 잘 맞을 거란 말이야. 피를 좀 뺐고 나이스! 아, 좋아. 가로쉬가 이런 맛이죠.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가로쉬의 성능은 어 개인적으로 가로쉬의 성능은 중상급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갈고리를 조심하라고. 어, 카샤 카샤 위험하다.
마을로 돌아가겠다.
간을 보면서 이따가 Q로 이렇게 찍을, 아, 찍을 수가 없네요. 못 찍었네요. 좀 아프니까 빠져줍시다. 너무 근접해 있는 거 아니야? 어? 뭔가 약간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욕을, 욕, 아니, 아닙니다. 실수는 아닌 것 같고. 좋아요. 그래도 뭐 리리가 죽긴 했는데 저희가 상황이 훨씬 좋아요. 갈고리 조심. 항상 갈고리 조심. 역시.
일부러 도약을 하게 만들어서 여기다 던지려고 했는데 안 되네.
널 박살내주마.
아파요. 살상의 기회 무조건 찍어줘야 됩니다.
그 무엇도 나를 막지
라인 쑥쑥 밀면서 대비 체력은 차는 기적. 간격을 유지하러 갈 거야.
이제 죽어라. 치유해줘서 고맙.
체력이 금방 차죠. 오, 다행히 안 걸렸어. 어, 저거 걸렸으면 큰일 났을 거야. 반납을 미리 해주고. 우린 안녕? 빵 터트려줘. 터트려줘. D D D. 아니네. 아, 저거부터 잡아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오, 난 죽으면 안 된대.
누굴 먼저 치유해야 잘 알고 있.
잘 버티는데 생각보다?
다음은 누구니?
<laughs> 나 던지는 줄 알고 구르기 쓴 거 봐. 일단 한 명, 한 명 걸리면 죽거든요? 한 명 걸리, 아, 안, 죽, 안 죽네. 아직 이 범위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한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끌고 와, 왔어. 방금, 방금 그 자리에서 끌고 왔으면 백 퍼센트 킬이야. 이런 거를 보고 해야 되는데, 응? 음?
목숨을 내놓아라. 명예와 영광을 위해
발라가 도약을 많이 쓰죠? 좋지 않은 플레이인데 일단 라인 밀게 놔둡시다. 밀게 놔두고 여기서 던지는 거야.
치유해줘서 고맙.
던져서 확정kill 내는 거야. 내 개인적인 생각은 그거야. 아, 근데 안 미네, 좀처럼. 자, 일단 참전을 찍어줍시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 방금 Q가 맞았으면 한 명 콩콩으로 보냈는데. 요, 바로 빠져나갔어. 좋아요, 저런 판단.
나를 치유한 현명한 선택이야.
문제는 보석이 열여섯 개나 되는데 반납을 못하고 있네. 반납 좀 해보자.
명예와 영광을 위해.
개인적으로 좀. 아, 아주 좋아. 저 요한나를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뭔 일이 있을지 모르니 라인을 좀 당기고.
피의 울음소리가 널 반으로 쪼갤 것이다.
어허허. 아이고. 빠졌다가, 아, 이거는 잘 산다. 가로시 탱킹도 좋. 이런 거 보면 나쁘진 않은데 행복회로라니. 아, 우리가 먼저 반납했죠? 좋은 징조죠. 나쁘지 않아 이 징조.
덤벼봐라.
갈고리에 걸리면 또 끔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킬! <laughs> 이거지 가로시. 아니 너무 재밌네. 위험해? <laughs> 아니 던지는 거 너무 재밌네. 이거를 광역 도발을 가기엔 제가 좀 못 버틸 것 같고, 제가 이번엔 척사를 찍을게요.
머지않았어.
이게 가로시의 재미 아닙니까? 저희가 먼저 또 선십을 찍었기 때문에 잘하고 밀어붙이면 끝장납니다. 어딜 가? 위험하다! 그렇지. 회복! 아, 못했어. 사거리가 짧아서 더블유를 못했어. 이거 리리까지 죽겠는데요, 잘하면?
이놈들의 파멸이 머지않았다.
리리 죽는다. 사무로랑 같이 뭐하는 거야 지금. <laughs> 끝까지 죽지는 않아 보겠다. 와, 안 죽었어요 그래도. 대단한데?
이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저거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잘하면. 아, 못 살렸네요. 우울한데? 여튼 봐봐, 재밌는 캐릭터야 가로시.
좋아. 성체까지 날아가겠네요. 아, 요, 요새까지 날아가겠네요.
거미 시종들이 쓰러졌다.
아, 딜. 딜 은근 나오죠. 지금 봐요. 사무로랑 비슷하게 찍었어. 이 정도면 딜량 자체도 훌륭한 거예요. 일단 조합이 조합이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아즈모단 자르러 갈 것 같나요?
저들의 피조물을 박살내고 보석을 내 재단으로 가져와라.
저 조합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긴 합니다.
적들이 선수치기 전에
솔큐로 돌리면 안 되나봐 역시 이런 거는. 어여여여 먹어버리네.
좋아.
나이스.
이양케.
너의 보잘것없는
우와.
살았는데? 살았어? 살아버렸어. 자, 방어력 상승 찍어둡니다. 오, 이거? 왜 이렇게 게임이.
적을 쓰러뜨렸다.
상대팀이 거미 시종을 먼저 뽑았네요. 이거 설마 이기나?
거미 시종들이 너희를 노리는
아, 아깝다. 수료까지 쓸 필요도 없었어. 야, 수료 쓰지 마! 빵!
그래, 없애버려라.
봐봐, 말, 각 보이면 진짜 가로쉬 세다니까요. 각 보이면 가로쉬 더럽게 세요. 응, 안 맞아. 이특이야? 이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르지? 이특인가? 이특이네? 어, 버텨, 버티게 해줘. 아이고.
내 거미 시종들이 쓰러졌다. 보석을 모으거라. 살고 싶다면 먹잇감을 찾았다.
가라, 싸움으로!
내 보석을 내게 가져와.
<laughs> 개꿀잼.
지금 당장.
너의 보잘것없는
개꿀잼 가로쉬 꼭 하세요.
너의 영광을 위해
아니 지금 이걸 이런 개꿀잼을? 아니 조합이 똥인데 이 개꿀잼 게임을? 솔직히 차난에 비해서 저희가 조합이 좋다고는 말 못하거든요? 어디를? 에이, 어디를 반납을 하려고. 내가 반납할 거야. 좋아.
그 힘이 느껴진다.
반납 반응 잘했죠?
내 아이들아, 내게로 오너라.
흡혈! 가로씨가 잘 끌고 온 거 두들겨 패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자, 필사역에 찍어줍니다. 이제 큐이가 빠른 순간에 엄청 빨리 돌아요.
적들을 죽음의
이게 이게 히트게. 나는 개인적으로 큐이 히트를 찍어야 돼요. 쿨이 쫄거든. 잘 들어가면. 아, 저거 걸리면 아, 근데 아깝네. 좋아요. 아, 성체 막혔네요. 아, 돌격병 자꾸 이거 없앨래 이거? 빠집시다. 좋아요. 우리 거미시종이 라인 꽤 밀었고 특성 차 나고, 이건 행복회로가 아니라 승리회로인데? 느낌이 느낌이 나쁘진 않은데?
치유해줘서.
어, 이 걸리면 안 돼.
아주 덩크존이다.
잡았어.
적을 처치했다.
방어력 증가! 일로 와. 죽었지만 한타가 이겼습니다.
이연킬.
먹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건 내가 스투코프를 잘 끌었어. 딱 각을 잘 봤어. 끌리는 순간 던져서 죽는 거야 이건. 야, 이게 가로씨 게이득 아닙니까? 지금 봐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럴 때 보면 괜찮네. 문제는 이젠 다른 탱커들이랑 달라. 들어가면서 몸을 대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요. 들어가면서 몸을 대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 끌어오면서 각을 보면서 끌어와가지고 변수를 창출하는 캐릭터야. 탱커인데 그래. 아르타니스는 이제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쑥 들어가서 저걸 빼내와가지고 이렇게 자, 죽이고 살아오면 이제 흥한데, 어, 일로와 일로와.
<laughs> 너무 재밌다니까. 아, 이거 봐요. 얼마나 좋다니. 얼마나 재밌어. 가로쉬 중상이라니까. 못해도 못해도 중상 티어 안에 들 것 같아요. 아, 안 걸렸다. 아, 이거 빠져요, 빠져요. 음, 좀 위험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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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싸움러가 없기 때문에 싸우는 게 이득을 볼 타이밍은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간다.
이렇게 우리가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게임을 해야 이 사람들이 좋아하고 게임 잘할 수 있어. 음흠. 음. 나이스.
사면길.
야, 이 개이득인데? 잘 있죠, 당연히. 야, 개이득. 갑니다. 좀만 기다려요. 이거 이기는데? 이기 <laughs> 가로쉬로 이기는데? 어디를 가요? 어디 가요? <laughs> 아, 개꿀잼 가로쉬다. 진짜 개꿀잼 가로쉬다. 어, 어. 살렸습니다.
적을 쓰러뜨려.
나이스. 좀 싸우고. 나이스. 야, 쌍령 나이스.
킬.
이렇게 살려주는 센스. 뭐해? 저리 가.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치유해줘서 고맙다.
아, 가로쉬 너무 재밌어. 어떡해. 아니 할 때마다 너무 재밌어. 이렇게 막 던지고 던지고 하면, 아 진짜 재미는 최상급 탱커예요. 제가 보장합니다. 재미는 최상급 탱커야. 아니 진짜 재미는 최상급 탱커야. 얼마나 재밌어.
모조리 폐허로 만들거라. 내 딸들아.
저기 이십 찍으면 그래도 좀 모를 수도 있거든요. 와, 이거를 우리가 합이 잘 맞아서. 어휴, D W 써줘 제발. W 써라. 안 쓰네? 오오오오 침묵. 스토커가 E를 함부로 쓸 수가 없어. 이랑 궁극기를 잘못하면 나한테 끌려가거든. 어? 응, 안 죽어. 너든 살리고! 안 걸렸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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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틸 들어와. 조합이 망해도 절대 포기하지 말라. 히오스에 나타나는 교훈 중 하나입니다. 게이드.